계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요엘서 2장 29절에서 32절 말씀까지, 요엘서 2장 29절에서 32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도 성령께서 임재하시며 일어나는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하나님 백성들의 밖에서가 아니라 그들 안에서 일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29절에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실 것이며. 아멘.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것은 차별 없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부어주신다라는 말을 듣게 되면 우리는 보통 머리에 기름을 붓는 그러한 모습을 연상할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구약시대에는 제사장과 선지자 그리고 왕을 임명할 때 하나님은 머리에 기름을 붓도록 하셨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행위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붓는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상징적인 의미로만 사용된 것이 아닙니다. 붓는다라는 의미는 거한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어디에 거하는 것입니까? 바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그들의 마음 안에, 그들의 심령 안에 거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간들 안에, 즉 우리의 마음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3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의 기둥이라. 아멘. 하나님이 하늘과 땅에 이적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과 그 가운데 일어났던 현상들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30절 말씀에서 전하시고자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간인 바로 우리들 안에 거하시기 위해 오신 사건이 하늘과 땅에 베풀어지는 가장 큰 이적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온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건과 기적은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 십자가의 사건, 그리고 부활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사건이 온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난 가장 놀랍고 위대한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건과 견줄 수 있는 또 다른 위대한 사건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들 안에 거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한순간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동시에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은 성육신 사건과 비교해서 너무나도 위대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된 인간들 안에 그리고 아직 온전히 성화되지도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을 택하셔서 그들 안에 그리고 우리들 안에 영원히 거하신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위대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범죄함 때문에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영이 떠난 적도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죄인들과 함께 하시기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차원을 뛰어넘어 이제 우리들 안에 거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주변을 맴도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눌러 앉아 영원히 안에서 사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이죠. 물론 아무에게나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거하십니다. 근데 우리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태가 아직 온전히 성화되지 못한 상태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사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아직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택하신 백성으로 완전히 살아가지 못하는 존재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모님들은 말을 안 듣는 자녀일지라도 그리고 또한 사고치는 자녀일지라도 함께 살아갑니다. 아픈 손가락이지만 그래도 그와 함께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성령 하나님은 죄로 더러운 우리들 안에 거하시느라 그분 자신을 분초마다 죽이시며 고통을 참는 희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왜 성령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통과 희생과 헌신을 감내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들 안에서부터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들 스스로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보려고 노력했지만 결과는 실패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심히 그들을 타일러 보시기도 하고 무섭게 징계하시기도 하고 경고하시기도 하고 매도 때려보시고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 보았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온전히 섬기지도 않았고 그리고 섬기는 척만 하며 죄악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인간된 우리들의 한계이고 거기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안을 새롭게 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십니다. 외적인 방법으로는 겉모습만 변하는 척하니 이제는 아예 그들 안에 들어가심으로 녹여버리고 또한 부숴버리고 다시 새롭게 하시는 방법을 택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 11장 19절과 20절 말씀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에스겔 36장 26절과 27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요엘서에서 메뚜기 떼의 재난과 그리고 가뭄과 기근, 전쟁과 전염병 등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이러한 외적인 징계를 통해 마음을 돌이키고 조금 깨닫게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다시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밖에서 아무리 때리고 혼을 내어도 마음이 새롭게 되지 않으니 하나님이 이제 그들 안에 들어가서 마음을 고쳐놓겠다라고 약속하시고 또한 그것을 실천하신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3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아멘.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반드시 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주 무섭고 엄중하게 진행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이 엄중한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일을 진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 스스로 변화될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동력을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우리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지만 바로 오늘 우리들도 그러한 삶을 살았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다 성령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도록 은혜 베푸심을 이 시간 분명히 믿으시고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 강건하게 도우시고 주의 뜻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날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귀한 역사 나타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불러주셨으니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날마다 거하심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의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 주장하시고 온전히 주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모두가 응답받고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